제가 청주에 살다 보니까 이제 청주시 홈페이지를 들어가게 됐는데요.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신청하게 됐어요.
청주 뜨락이라는 소모임을 하고 있는데 동부창고랑 같이 마스크 제작을 한다고 하여서 좋은 취지인 것 같아서 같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코로나로 인해서 집에만 있을 주부들하고 소외계층을 위한 마스크 제작을 하시겠다는 동부창고에 연락을 받아서 제 재능을 기부하고자 참석하게 됐어요.
지금 이 마스크도 직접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애기 것도 만들어서 직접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았어요.
소외된 계층이나 어르신들이 제가 만든 마스크를 쓰고서 행복해 하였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바느질을 하였고요. 이 마스크 제작을 함으로써 제가 많은 즐거움이 있었습니다.
잘 하지는 못하지만 내가 한 땀 한 땀 땀을 흘려서 만든 걸 누군가가 이 하나 작은 것 하나로 인하여 나 때문에 조금 행복할 수 있다면 제가 더 행복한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시는 분들의 성취감이 너무 좋아서 제 만족도도 너무 좋고요. 코로나로 인해서 지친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는 점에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저 스스로도.